이진숙 씨에게 묻습니다. 이진숙 씨에게 묻겠습니다.
김우영 의원님, 이진숙 위원장으로 해주십시오.
그건 제 마음이에요. 뇌구조가 이상하다라는 발언에 대해서 모욕감을 느꼈다고 하시던데 종군 기자 출신이라고 맞습니까?
네, 만약에 저한테 이진숙 씨라고 하면 저도 김우영 씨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.
아니, 제가 묻는 것에 답변하세요. 종군 기자십니까? 네, 그렇게 하세요. 종군 기자 출신이죠.
네,
그리고 본인이 언론인으로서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경험이 전쟁터의 그 참상을 기록하고 보도했던 사실이라고 말씀한 적이 있죠.
그렇습니다.
네. 종군 기자 출신이 일제하의 종군 위안부의 강제성에 대해서 답변할 수 없다라는 답변 자체가 본인의 정체성과 관련해서 본인 스스로의 경험과 삶을 부정하는 거 아니에요?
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마치 사상 검증하듯이 그런 질문을 했기 때문에 제가 답변할 수 없다고 얘기했습니다.
자, 사상 검증이 아니고 대한민국의 헌법 정신을 가지고 공직자가 국민을 위한 봉사를 할 수 있겠느냐라는 가장 기본적인 질문입니다.
아니, 그러시면 김우영 씨는 윤미향 씨 사면에 대해서
중단하세요.
자,
말씀하신 적 있습니까?
아, 세우세요.
당신은 나한테 질문할 자격이 없습니다. 답변하셔야지.
아니, 마치 저를 죄인
세우세요.
제 얘기를 들어보세요.
피조하듯이 말씀하시면 저도 못 받겠습니다.
종군 기자가 전쟁터에서